아리아리 아리아리 아라리요 봄의 향기요. 나는 나는 열여덟 살 아리랑 처녀 아리랑 처녀. 너무너무 행복해요. 아리랑 처녀 아리랑 처녀 아리아리 아리아리 아라리요 봄의 향기요. 나는 나는 열여덟 살 아리랑 처녀 아리랑 처녀. 네, 고맙습니다.
앵콜입니까? 앵콜입니까?
아, 앵콜 박수세요?
박수, 박수 한번 더 벌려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지금 제가 이 집 준비 중인 노래 예, 들려드리겠습니다. 아리쓰리 인생.
예, 이어서 사우 회장님의 송년사가 있겠습니다.
네, 바쁜 연말 겨울비가 내리는 궂은 날씨에 이처럼 소망을 이루어주신 회원 여러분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에, 어느새 이천십육 년을 보내며 새해를 맞이하는 송구영신의 길목에 섰습니다. 해마다 이 시점에서 한 해를 회고하면서 다사다난이란 말을 쓰곤 했습니다만 이천십육 년은 정말 이 단어가 딱 들어맞는 한 해였다고 생각됩니다. 어렵고 힘든 일이 참으로 많았던 한 해, 배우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천십오 년 이월 회장직을 맡은 저는 정년 연장에 따른 신입 회우 정체 등 안타깝고 어려운 처지에 있었습니다만 실질과 내실의 역점을 두고 노력해왔습니다. 그 일환으로 안과 비뇨기과 의료 서비스, 세무 법률 상담 서비스, 상조 서비스 등 회우에게 실질적 도움이 되는 아이템을 발굴하고 회우 일자리 사업 확대를 위한 협약 등 내 대외 활동에 힘써왔습니다. 그동안 제이병원인 지에스 안과에서 백내장 무료 시술을 받아 상당수의 회우가 좀 더 밝은 세상을 보게 되었고 상조 서비스를 이용하거나 가입한 회우가 삼십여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또 재직 시 경험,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회우들이 저술한 책을 KBS에 기증하여 KBS 인 서가를 마련함으로써 KBS 선후배가 일체감을 갖게 되었고 사우회의 자긍심도 높일 수 있었습니다. 시간 관계상 구체적으로 언급은 하지 못합니다만 기존의 모든 친목 활동과 행사의 규모를 유지하면서도 효율적 운영으로 경비를 절감하고 회보 광고 유치, 신규 회우 발굴, 회비 납부 권장, 발전기금 기부 등 사우회 재정 내실화에도 주력해 성과를 거두어 왔습니다. 특히 작년 구월 십팔일 언론사 최초로 발족한 사우회 여성위원회는 다양한 활동으로 다른 사우회의 부러움을 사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다소 장황하게 말씀드리게 된 것은 내년 이월이면 저의 임기가 끝나게 되어 이처럼 많은 배우들을 만날 기회가 없기 때문입니다.
다사다난했던 이천십육 년 어려움이 많았지만 회우 여러분의 많은 협조와 성원 덕분에 슬기롭게 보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KBS와 사우회가 마련한 송년회 자리에서 한해 회포를 펴시고 희망찬 세계로 이천십칠 년 새해를 맞으시기 바랍니다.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한 해를 보낸 소회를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이어서 KBS 고대영 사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박수 좀 보내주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KBS 사장 고대영입니다. 어, 존경하는 전봉찬 사우회 회장님, 그리고 다시 뵙게 되는 여러 선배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뵙게 되니 진짜 감회가 새롭습니다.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준비하는 연말이지만 올해는 정상 않고 늘 못습니다. 나라와 후배들 걱정 많으실 텐데 그럴 때일수록 모바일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십육 년 올 한 해 KBS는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지난 오월에 대대적인 조직 개편이 있었습니다. 시행 칠 개월밖에 되지 않았지만 전 부문이 빠르게 적응하고 있고 조직의 효율 또한 높아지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의 경쟁력도 크게 강화됐습니다. 잘 아시지만 국민 드라마 태양의 후예가 올해 공전의 히트를 쳤고 구르미 그린 달빛, 또 동네 변호사 조들호, 어, 주말 드라마 아이가 다섯, 그리고 현재 방송되는 월계수 양복점 등이 KBS의 드라마 명가의 부활을 알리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 특히 달라진 현상 중에 하나는, 어, 유명 배우나 또는 대형 기획사들이 KBS와 함께 일하겠다는 곳이 많아졌고 우리 드라마 사업부를 스스로 찾아오고 있습니다. 또 드라마뿐만 아니라 저희 공영성 많은 프로그램도, 어, 제작이 됐고 국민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아, 특히 임진왜란 일 호 구 위는 시주에서 화제가 됐고 슈퍼아시아, 사 차 산업혁명 시리즈, 그리고 명변관리, 천상의 컬렉션 등에 대한 호평이 쏟아졌습니다. 전통적으로 KBS의 경쟁력을 이끌어온 뉴스와 예능 프로그램도 올 한 해 든든한 버팀목 역할을 충실히 해왔습니다.
올해 특히 의미 있는 변화가 시작된 곳은 한 곳이 더 있습니다. 바로 라디오입니다. 그동안 라디오는 죽어가는 매체라는 인식이 팽배했었습니다. 그러나 올 하반기부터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통계 분석을 이용한 과학적 선고, 또 과감한 편성 정책으로 KBS 라디오가 달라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라디오 광고 판매가 전년에 비해 큰 폭으로 늘어났다는 것을 보면 그런, 상, 그런 성과를 단적으로 실감할 수 있습니다. 아, 존경하는 선배님들, KBS는 이천십칠 년 한 단계 더 확고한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내년 공사 창립 기념일에 기존과 차원이 다른 혁신적인 디지털 모바일 플랫폼이 오픈합니다. 휴대전화에서 로그인 필요 없이 한 번에 자신이 즐겨보는 프로그램으로 찾아가고 대폭 강화된 검색 기능과 이용자 기반 정보 제공이 가능해집니다. 이 모바일 플랫폼 서비스가 시작이 되면 KBS의 이미지는 혁신을 선도하는 미디어로 완전히 달라질 것이라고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조직 개편 후속 조처도 대부분 올해 안에 내년, 내년 상반기 안에 마무리가 됩니다. 조직 개편이 외형적 변화였다면 후속 조처는 업무 프로세스를 혁신하는 내용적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새로운 인사제도와 성과평가 제도가 올 상반기 안에 도입이 됩니다. 그리고 모든 원가와 투자 리소스를 추적할 수 있는 관리 회계 제도도 전면적으로 시행합니다. 이런 업무 프로세스 혁신이 마무리되면 전 조직 부문에서 효율성이 극대화될 것으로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 열심히 일하고 회사에 기여한 직원들에게도 정확한 보상과 동기부여가 가능해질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KBS의 외형적 변화가 큰 변화가 있을 겁니다. 유에이치디와 모바일 방송을 담당하는 미래방송센터 건립이 내년에 시작이 됩니다. 내년 초에 국제적인 설계 공모를 실시한 뒤에 올해 안에 지금의 연구동을 헐고 신사옥 착공식을 거행할 예정입니다. 미래방송센터는 지금 선배님들이 계신 KBS 본관 또 KBS 신관과 어울리면서 앞으로 대한민국 방송 역사를 상징할 수 있는 최첨단 건물로 짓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낡은 연구동 건물이 허물어지고 첨단 유에이치디 기술과 모바일 기술이 적용된 미래 방송센터가 건설되는 것을 보면 선배님들도 후배들이 KBS의 미래에 대해 자신감을 갖게 될 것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이천십칠 년 내년 이맘때 열릴 사우회 행사에서는 선배님들도 KBS의 새로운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최근에 혼란스러운 전국 상황에서 KBS에 대해서 우려하는 목소리도 있고 걱정하시는 선배님들도 계시다고 제가 듣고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저희에게 들어오는 모든 비판과 우려에 대해서 겸허히 잘 듣고 있습니다. 그러나 KBS는 법과 원칙에 따라서 공영방송이 걸어가야 할 길을 흔들림 없이 지켜갈 것입니다. 요즘 들어 잠깐 떨어졌던 KBS 아홉 시 뉴스 시청률이 되돌아왔습니다. 일시적인 포퓰리즘에 따라 영향을 받은 측면도 있지만 역시 우리 시청자들은 KBS 믿고 신뢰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세상의 중심을 잡아주는 KBS의 가치를 시청자들이 인식한 거 아니냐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더 열심히 국민들을 위해서 공영방송의 역할을 해나가겠습니다. 이제 이천십육 년이 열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남은 기간 동안 건강하시고 계획하셨던 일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 하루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